안녕하세요. 작가 서지원입니다. 어, 우리 친구들 글쓰기 잘하고 싶지 않나요? 일기 쓰기, 독서 감상문 쓰기가 싫거나 힘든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많은 어린이 친구들이 글쓰기와 책 읽기를 어려워해요. 그렇다고 글쓰기를 대충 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에서 글쓰기는 정말 중요한 능력이거든요. 지금은 예전보다 글쓰기가 매우 중요한 시대가 되었어요. 우리는 지금 글로 소통하는 시대에 살고 있거든요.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릴 때에도 글을 써야 되고, 회사에 들어가서 보고서를 쓸 때도 글을 써야 되고, 유튜브를 하더라도 글이 들어가요. 심지어 핸드폰으로 문자 메시지를 보낼 때도 글을 써야 되고, 이메일을 보낼 때도 글을 써야 해요. 앞으로 살아가면서 정말 많은 글을 써야 돼요. 그런데 어른이 되었을 때 글쓰기를 잘하는 능력을 가지면 남들보다 더 주목받고 능력을 인정받는 훌륭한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글쓰기를 잘한다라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수학을 잘하려면 수학 문제를 많이 풀면 되고, 그림을 잘 그리려면 그림을 많이 그려보면 되고, 악기를 잘 다루려면 악기를 많이 연습해보면 돼요. 그런데 글을 잘 쓰려면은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 좀 막막하잖아요. 글자를 많이 쓴다고 해서 글을 잘 써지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글쓰기 능력을 키워야 할까요? 힘들고 괴롭게 배우는 것보다 즐겁고 재미있게 배우는 게 훨씬 좋겠죠? 그래서 우리 어린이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에 글쓰기 책 세 권을 썼어요. 우리 아이 문해력 키우는 창의력 글쓰기 책이에요. 오늘부터 이 책으로 글쓰기 작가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이 책은 여러분이 모르고 있던 여러분 마음속에 숨어있는 글쓰기 재능을 찾아주는 그런 놀라운 책이에요. 이 책은 한마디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이 책은 여러분의 생각을 만들어주는 책이에요. 그러면 글을 잘 쓴다라는 건 무엇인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이 어떤 책을 읽어보면 작가의 생각과 작가의 감정이 잘 전달되는 책이 있어요. 그런 책이 기억에도 오래 남아요. 그런 글이 잘 쓴 글이에요. 글을 잘 쓴다라는 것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글로 잘 전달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을 잘 쓰려면 무엇보다도 자신의 생각과 감정이 있어야 되겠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이 없는 글은 그냥 재미없고 지루하고 어렵고 그냥 글자를 막 나열해 놓은 그런 것에 불과하죠. 한마디로 말해서 글쓰기는 글자 쓰기가 아니에요. 글쓰기는 생각 쓰기예요. 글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글은 생각에서 나와요. 생각이 있어야 그 생각을 글로 옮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글쓰기가 어려운 거예요.
글쓰기는 자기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글쓰기를 잘 하려면 제일 먼저 처음 단계는 자기 생각이라는 것을 만들어야 돼요. 생각이 있어야 글을 쓸 수 있으니까요. 즉, 글쓰기를 잘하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생각 씨앗이라는 것을 만들어야 돼요. 하지만 남들과 다른 자신만의 생각을 만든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글쓰기가 어려운 거죠. 남들과 다른 자신만의 생각을 만드는 걸 뭐라고 할까요? 맞아요. 창의력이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이 책의 제목을 창의력 글쓰기라고 지었어요. 이 책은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동화 작가가 되어 그림책을 쓰듯이 글쓰기를 연습할 수 있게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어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마법사의 성에도 가보고 요정들의 파티에도 가보고 도깨비들이 다니는 학교에도 가보면서 글쓰기를 게임하듯이 아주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자유롭게 상상력을 마음껏 펼치면서 행복한 글쓰기를 한번 해보세요. 글쓰기가 두렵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날려버리면 정말 즐겁게 글쓰기를 할 수가 있어요. 오늘부터 제가 쓴 창의력 글쓰기 음, 이렇게 세 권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이 책으로 창의력 터지는 글쓰기를 한번 해보세요. 자, 미래의 작가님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